더본코리아 대표 겸 방송인 백종원의 보수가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최근 더본코리아가 공시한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백 대표는 작년 급여로 8억 2,200만 원을 받았습니다. 더본코리아는 한도 내에서 직무와 직급, 근속기간 등을 종합해 매월 6,850만 원을 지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더본코리아 상장에 따라 백종원 대표의 보수는 처음 공개됐습니다. 앞서 백종원 대표는 배당금으로 약 17억 6천만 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가 회사 제품 등과 관련한 각종 논란에 사과했습니다. 13일 백 대표는 더본코리아와 관련된 여러 이슈로 인해 많은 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깊은 책임감을 느끼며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며 기대에 미치지 못한 점이 많았다. 특히 생산과 유통 과정에서 발생한 용납할 수 없는 잘못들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동안 제기된 모든 문제를 세심하게 살피지 못한 제 불찰이라면서 법적 사항을 포함한 모든 내용에 대해 신속히 개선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더본코리아 백 대표는 연이은 원산지표기법 위반 혐의로 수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경찰은 백 대표를 형사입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더본코리아 최대주주 백종원 대표가 배당금으로 약 17억 원을 수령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더본코리아는 5일 현금 배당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 대주주 백종원에게 1주당 200원, 일반 주주에게는 300원을 배당합니다. 백종원은 더본코리아 주식 879만 2,850주를 보유하고 있어 약 17억 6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더본코리아는 지난해 11월 3만 4천 원으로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했으나 지난달 초 2만 9천 원까지 하락했습니다.